아, 안녕하세요. 저는 캘리포니아 치과 원장 손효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예, 아주 간단해요. 쉽게 얘기하면 치아 뿌리 있죠. 뿌리하고 잇몸 사이에 세균이나 치석, 플라그 같은 게 끼면서 잇몸 염증이 일어나면서 잇몸뼈가 녹아내려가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 모델에서 보시다시피 속으로 치석하고 플라그가 꽉 끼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뼈도 많이 녹아내려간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바로 치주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제가 아주 정확하게 딱 집으셨네. 양치질 안 하면 그렇게 돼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술을 많이 드시고 귀찮아서 안 닦고, 뭐 바빠가지고 귀찮아서 안 닦고, 어떤 이유로 해서 안 닦으시잖아요. 그러면 치주염이 생기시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어, 양치질 잘하는 게 기본이긴 하지만 이게 유전적인 소인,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풍치를 많이 앓으셔서 이를 뽑으신 분들이 많다든지, 그 다음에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임신을 했다든지 술을 많이 마셨다든지 그러면 인체 내에서 일시적으로 면역 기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작동을 잘 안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양치질 자체도 제대로 안 한 경우가 많아요. 자기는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 꼼꼼하게 구석구석을 양치질을 못하고 대충만 했다든지 신용만 했다든지 그런 경우도 많아요. 그 양치질을 자주 한다고 해서 풍치가 안 생기고 그런 거는 아니에요. 어, 기본적으로는 똑같아요. 치주염은 똑같은데 사십 대 같은 경우는 질환이 많이 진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기능적으로 뭐 큰 이상이 나타나지는 않고 잇몸 피가 난다든지 붓는다든지 그 정도 증상에서 끝날 수가 있는데, 이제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증상이 이제 지, 그 염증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뼈도 많이 녹아내려가고 통증도 있고 씹기도 힘들고 그런 본격적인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어, 그럼요. 당뇨병이 있으시면 기본적으로 인체의 면역 기전이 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풍치라는 것도 염증이기 때문에 잇몸 사이에 세균이 들어와서 생기는 건데, 당뇨가 있으시게 되면 당연히 면역 기전이 떨어지니까 저항을 제대로 못해서 염증이 좀 더 심하게 생기는 경우가 자주 있죠. 발치가 필요한 치주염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어떤 치주 치료를 해도 증상이 좋아질 수 없는 거, 기능이 회복될 수 없는 상태가 발치가 돼야 되는 치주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발치라는 것도 사실 좀 애매하긴 해요. 왜냐하면 원장님이 이제 뭐 치주를 전공을 했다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경력에 따라서 그 이제 진단은 다 달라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 어떤 치주 질환이 똑같은 정도라고 해도 원장님들마다 진단은 달라질 수가 있고, 어떤 분들은 좀 더 치료를 해보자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이제 가망이 없으니까 뽑읍시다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좀 말하기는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이제 결국은 이제 뼈가 얼마나 녹아내려갔느냐, 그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는데, 뼈가 이제 완전히 녹아내려가 가지고 뿌리를 감싸고 있는 뼈가 하나도 없다든지 그러면은 뭐 그건 누가 해도 안 되겠죠. 빼야 되겠죠. 하지만 어느 정도 일부가 남아 있고 어느 정도 기능이 가능하다고 하면 저는 웬만하면 뽑지 않고 치료를 하고 또 관리를 잘 해서 쓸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쓸 수 있게 해드리는 게 저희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어, 있었죠. 그러니까 그분은 아프니까 무조건 와서 이제 뽑자고, 뽑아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치료를 해보고도 안 되면 그때 뽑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치과뿐만 아니라 그 전에 다른 치과도 좀 가셨던 모양이에요. 근데 치료를 했는데도 별 효과가 없으니까 거기를 안 가고 우리 치과에 오셔서 빼고 그냥 임플란트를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증상을 가라앉히게 하고 일단 기능이 될 수 있게 치료를 해드리니까 만족을 하시면서 원장님 말 얘기대로 한번 좀 더 써보도록 할게요 하신 분이 좀 몇 분 계셨는데, 그런 분들이 제가 감사하면서도 인상이 좀 많이 남고 기억에도 많이 남죠. 뭐 꼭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뽑아야 되느냐 뽑아야 되지 않냐 하는 치아들을 제가 잘 살려서 치료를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다른 분들을 소개를 시켜주세요. 근데 잇몸뿐만 아니라 다른 뭐 충치가 많은 분이라든지 다른 원인으로 해서 소개를 많이 시켜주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뭐 저한테 이득이 안 될지도 모르지만 결과적으로는 저한테 이득이 되는 거예요. 이게. 뭐 글쎄요. <laughs> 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저는 감사하죠. 뭐. 예. 기본적으로 스케일링부터 시작해서 간단한 잇몸 치료부터 시작해서 뭐 항생제 요법, 잇몸 치조골 재생술 요법 여러 가지가 많이 있죠. 그다음 뭐 치은 확장술이라든지 많이 있는데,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그 환자분의 또 전신 건강 상태에 따라서 연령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 있는 거라서 뭐 일률적으로 사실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어요. 여러 가지 조건을 다 이 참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엔 그래요. 일단은 아픈 거를 아프지 않게 하고 기능이 안 되던 걸 일단 기능을 해드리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일단은 어, 치주를 전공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은 교과서에 나와 있는 치료 그거부터 먼저 선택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거는 글쎄요, 저는 일단 환자분이 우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일단은 안 아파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둘째로 중요한 건 일단 기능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치아를 가지고 있는 이유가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그 두 가지에 가장 큰 목표를 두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하는 얘기죠. 뭐 구태의연 한 얘기 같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하루에 세 번 이상 양치를 하시고 한 번 할 때 횟수보다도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시간이거든요. 삼 분 이상 꼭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양치를 자주 한다고 하시는데 한 번 할 때마다 일 분이 안 되세요. 그러면 삼 분 동안 한 번 하는 것보다도 못해요. 그렇게 하시면. 그래서 뭐 드실 때마다 양치질을 꼬박꼬박 하시고 할 때마다 반드시 삼 분 이상, 그리고 가급적이면 식이섬유 같은 거 좀 많이 드셔서 치면이 깨끗하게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좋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정기적으로 치과에 오셔서 검진을 받으시고, 잇몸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 치주를 전공하신 분한테 가서 전문적인 관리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닦죠. 삼 분 이상 닦죠. 저는 삼 분 이상 꼭 닦습니다. 삼 분이 아니라 오 분 정도 닦아요. 그 양치질을 늘리는 가장 좋은 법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 양치질 절대 화장실에서 하지 마세요. 화장실에서 하면 일 분을 버티기 힘들어요. 답답해서.
근데 밖에 나와서 전화기를 보면서 양치를 하신다든지 티비를 보면서 하시면 오 분, 십 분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라고 해서 저희는 저뿐만 아니라 저희 식구들을 화장실에서 양치를 못하게 합니다. 나와서 하게. 그래야지 오래 닦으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까지 어, 이를 뽑아야 되냐 뽑지 않아야 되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뽑지 않고도 치주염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치주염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제일 중요한 건 오래 하시는 거예요. 횟수도 중요하지만 오래 하셔야 되는 거고, 오래 하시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화장실 안에서 말고 바깥에서 나와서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꼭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치주를 전공하신 선생님한테 가서 치료를 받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